네, 안녕하십니까. 생활만 물상입니다. 아, 오늘 십이월, 십이월 육일 오늘 아침부터 너무 급박하게 돌아가가지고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계속 신경 쓰느라고. 갑자기 한동훈 대표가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으로 지금 입장을 바꿔가지고, 아, 이거는 오늘 표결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표결은 오늘은 안 된 것 같고 지금 내일로 지금 표결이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국민의힘 쪽에서 과연 몇 명이나 넘어올 건가. 지금 우리가 삼백 명이니까 삼분의 이면은 지금 이백 명이 찬성을 하면 탄핵이 지금 가결이 되는데, 지금 야권 쪽에 지금 백구십이 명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백구십이 명은 다 일단은 찬성이 나올 걸로 생각을 하면 지금 여덟 명이 부족한데, 지금 조경태 최고위원하고 그다음에 안철수 의원이 지금 이제, 어, 찬성표를 던진다라고 일단은 발언을 했고, 그러면 이제 여섯 명이 남았는데, 여-, 전 여섯 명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지금 친, 친 한동훈계 의원들이 벌써 한 우리가 한, 한 스무 명 정도 보면, 저는 이런, 이런 셈을 하는 자체가 참 창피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위헌적인 국민을 향해서 공수부대를 동원하고 국회를 장악하려고 하는 대통령이, 그게 대통령이냐고요. 그런 놈을 바로 끌어내려야지. 그게 무슨 대통령인데 우리가 지금 국회의원들의 수를 지금 따지고 있다는 게 저는 매우 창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바로 끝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좀 짜증이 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윤석열이가 지금 친위 쿠데타를 한 거 아닙니까? 의회를 장악하고, 처음에는 뭐 야당들 겁주려고 한다는 의미로 말을 했는데 지금 속속 드러나는 게 국회의장, 이재명, 한동훈, 정청래, 조국, 김어준 다 잡아 넣으라는 거 아닙니까? 다 쓸어버리라고. 그리고 선관위에 이백팔십 명, 그 삼백 명을 보내가지고 데이터 가져와가지고 선거 무력화 하려고 하고, 이거는 국헌문란입니다. 그런데 이런 당연한 국헌문란의 내란을 당연히 탄핵을 시켜야 되는데, 국민의힘 이 사람들은 당 걱정만 하지 말고 국가 걱정을 좀 해주세요. 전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우리가 지금 이거를 뭐, 어? 여덟 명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를 이걸 고민해야 된다는 게 너무 창피하지 않습니까? 이 국민의힘 당은 저는 봤을 때 이거 소멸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건 전혀 일제 때 을사오적은 그래도 삼십 년은 봤어요. 삼십 년은 내다보고 그 짓거리 한 거 아닙니까? 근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을사오적만도 못한다는 겁니까? 제발 대승적으로 국가를 위해서 정치활동을 좀 해주시고, 그게 국회의원의 의무 아닙니까? 국가의 이익 보호 좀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삼백 명 전원 찬성으로 탄핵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삼백 명 국회의원 전원이 찬성을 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 같은 사람도 이런 국민 일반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국회의원들 정신 차리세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